아, 새 지휘관님이시군요. 얼마나 버티실지 돌아오셨군요. 정말 다행입니다. 조금 긁혔을 뿐입니다. 괜찮으실 겁니다. 이 소란스러운 전장 좀 보십시오.
No. 너무 좋은데? 아우, 너무 안 좋은데? 이걸로 팔 걸 그랬나? 아직 두 번째가 남아있긴 해.
간수
두 번째에서도 동전한테 못 뽑으면은 그때는 이제 좀, 그땐 뭐 나락 가는 건데. 근데 사실 유사동전 뽑아놨으니까 요걸로 좀 템포를 땡겨보자고.
폭력의 소질이
아니 이거 앵무도 개빡치네. 아니 미친 앵무 봐봐. 죽음의 메아리 내 하수인들에게 피해를 5줍니다. 자살대기야? 앵무 쓰고 싶긴 한데 못 쓰겠는데요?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가자. 2분의 1이야. 2분의 1로 동전을 얻을 수 있는데 이걸 안 해?
첫 번째 개체.
What? 아, 스바 째깍이요. 자, 골 때린다 우리 째깍이요.
돌아오셨군. 정말 다행.
오케이. 자, 확률을 그러면 3분의 2로 늘려버린다면? 그럼 어쩔 건데? 아, 전우도 딱 누르고 싶긴 한데 전우도 중맨데요? 근데 전우 딱 누르기 타이밍이 너무 아름답긴 해. 아, 뭐 될 거면 되겠지. 모르겠다. 이랬다가 째깍이 딱 터뜨려가지고 올킬 되는 거 아니야? 가보자 가보자. 오, 동전 좋아요. 편안하다. 동전 너무 맛있다. 여기서도 동전? 깨비? 째깍 펀치 이 자식아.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도하진 마십시오.
돈 진짜 존내 많음? 다음 턴 그냥 6렙 찍고 바로 육성 갈기만 됩니다. 자, 앵무가 <laughs> 오케이, 이번에도 동전. 좋은데 앵무? 앵무 그냥 개구리인데? 앵무 너무 야무진데? 와, 돈이 얼마야 이거. 와, 씨. 와우. 와! 미친.
야, 7턴 10동전? What? 뭐임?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그래도 안주하진 마십시오. 여덟 번째 규칙.
아, 뼈닥 담작.
더 강력한 하수인을 얻으려면 선술집을 강화해.
아! 심지어 환생도 안 나왔어. 에반데? 아쉽네. 너무 아쉬운데? 해골. 해골. 황카.
열 번째 규칙.
돈 좀 써요.
열 번째 규칙.
오! 해골 나이스. 해골 개꿀. 아. 아! What? What? 더 걸려. 저 자식 바로 해고다.
네 번째 규칙. 날 없애려 들 법한 자들의 명단을 만들어둘 것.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탐나는 실력을 지니셨군요. 옥석을 잘 가리셨군요. 큰 도움이 되겠군요. 그에 합당한 가치로 여기 있어도 되는데 왜 제가 우리 곳으로 돌아가겠습니까?
저는 오늘부터 파밍왕이 되겠어요, 아버지. 아! 나이스. 해골 파티? 미친 해골 파티? <laughs> 해골 파티! 아! 뭔가 개손해본 것 같은 느낌. 어차피 못 가져오지만 동전한색 나오네. 아니, 뭔가 개킹 받는데?
폭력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Wow! Yummy.
내 불쌍한 해골들. 이 쓰레기 같은 건 뭐야?
제 기대치가 오르는군요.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아니 우리 해골 친구도 좀 잡아줘야 되는데. 잠깐만 형. 야 우리 해골 친구 안 잡히겠는데? 아니야 쥐대. 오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대는 치겠지? 오케이? 한 대. 한. 오, 오케이. 됐어. 근데 영혼의 기사가 하나도 안 컸어. 영혼의 기사 성장 제로.
긴장을 늦췄다간
그냥 돈도 많은데 앵무나 살까? 손패가 너무 많은데요? 어떡하죠? 이대로 한 턴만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공격력 좋아. 누더기. 누더기. 야, 이거 올환생덱 하면은 좀 역겹긴 하겠다. 지금도 이미 거의 올환생급이긴 하거든? 좋아, 기사 키워. 기사 다 키워. 기사. 기사. 그렇지. 아이, 언박싱 해주고 가지, 참. 들어가라.
잘하셨습니다, 지휘관님.
지옥발. 지옥발 써야 되는데. 아누바락으로 계속 키울 수 있으면은 아누바락 쪽으로 계속 가는 게 맞긴 한데
이번 전투에서 실력을 시험받게 될 겁니다.
우리 아누바락 너무 못 키웠어. 하지만 앵무가 황금이 돼버린다면?
제 기대
뭐야 저거는. 발견해서 나오면은 저거 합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정의를 위해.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지휘관님.
하지만 리븐데어까지 나온다면? 안돼! 신도레이가 많잖아. 안돼! 이 썩을 놈아! 그만. 그러면 안 돼요. 사실 앵무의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그런 덱이긴 하거든? 사실 앵무가 거의 필요 없긴 하지만 그것 또한 낭만일 수 있다. 가보자. 어! 동전 줘! 응애 동전! 나이스! 돈 맛있다. 돈 너무 달달하고.
잘하셨습니다.
아따, 이거를 참. 영혼분리자가 안 합쳐지면은 영혼분리자를 버리는 게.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해 살아남을 것.
아, 여기 환생 넣고 싶은데? 구린속? 아니 근데 구린속 은근 포텐 있는데? 아, 참. 앵무 버리는 게 맞는데 앵무는 낭만인데?
연습은 완벽의 어머니.
올! 야, 뭐 어디서 아즈샤라 전우까지 지금 구해왔는데요? 아니 공격력 펌핑 좀 시켜줘! 한 번은, 야, 이거 한 번에 발동을 못하냐 미친놈아? 싸움 레전드. 싸움 진짜 개못 싸운다. 진짜 레전드. 이걸 진다고 설마? 이겼네? 오케이, 이게? 뭐야? 오케이, 이겼냐?
긴장을 늦췄다간 10번째 규칙. 하수인을 고용, 열 고용에 살아남을
제발 이번에는! 오! 한 번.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쉽지 않네. 하하. 아깝다. 뭐야, 안 죽었어?
합리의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23댐 쳐맞았네. 아, 이거 바쉬 좀 시간 주면 안 되는데? 아니, 영혼 분리자가 <laughs> 황금이 됐는데, 미안한데. 그리고 환생 줄 친구가 없는데? 친구야? 아이고야. 뭐 사실 앵무 그냥 갖다 버리고 그냥 기사 같은 거 그냥 야무지게 그냥 넣어도 뭐 되긴 하는데. 아휴, 잠깐만. 그냥 육발 보는 용도로 갈까? 지옥발망치 뭐 황금 노려보기? 그리고 공격력.
가공할 만한 하수인들을
그리고 우서 같은 거 오케이. 자리 내기도 나쁘지 않아.
정의를 위해.
우서 한번 발라줘. 사실 포세이큰 같은 거 넣으면은 더 세긴 해. 에휴, 됐어. 뭔 포세이큰. 와, 앵무 파티. 앵무 파티 모임? 미친놈, 그냥 앵무 선타 간다. 그렇지! 한번. 아. 앵무. 아니, 거기서 나디나를 딱 터뜨려준다고? 버그인가? 하지만 이거는 이긴 것 같죠? 아닌가? 아, 잠깐만, 신도레이가 있구나. 잠깐만. 조조대다리. 개못 싸우는데요? 죽었는데요? 19%인데요? What?